관상동맥 죽상경화증 I25는 만성 허혈성 심장질환의 세부적인 분류 중 한 가지로 대표적인 관상동맥 질환 중 하나입니다. 관상동맥 죽상경화증은 관상동맥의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축적되고 주변 조직이 섬유화되어 혈관이 점차 굳어지고 좁아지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관상동맥 질환은 다양한 위험 요소로 인해 발생하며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혈증, 당뇨병, 비만, 흡연, 과도한 음주, 스트레스, 유전적 요인 등이 위험 요소로 꼽힙니다. 관상동맥 죽상경화증은 일반적으로 관상동맥 조영술 또는 심장 CT 검사를 통해 확정 진단을 내리며 진단서상 질병분류코드 I25가 부여됩니다. 질병분류코드 I25는 많은 보험 소비자들이 아시다시피 허혈성 심장질환진단비 보장 항목에 포함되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 상기 진단으로 허혈성 심장질환진단비를 청구한다면 당연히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보험사는 검사 결과가 경미하여 확정 진단으로 볼 수 없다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게 현실입니다. 관상동맥, 조영술, 심장 CT 검사는 심장질환을 진단하는 데 있어 가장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검사 방법 중 하나로서 검사 결과상 중증도가 아닌 경도로 확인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미한 정도 초기 단계에도 충분히 관상동맥 죽상경화증 확정 진단을 내릴 수 있으나 보험사는 이를 인정하지 않고 현장 심사를 파견하여 의료자문 진행 후 최종적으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험사의 비합리적 행위를 수긍하는 것보다는 정확한 진단에 따른 합리적인 보상을 받으려면 의학적 검토와 법적 근거를 갖춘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한데요. 이 과정에서 의료 및 보험 분야에서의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보상 전문가의 도움은 필수적입니다. 환자 및 피보험자가 정보가 부족한 채 보험사가 알아서 챙겨주겠지라는 마음으로 나홀로 대처한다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관상동맥 죽상경화증 I25 진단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담보에서 대표적인 분쟁질환 중 하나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당사는 관상동맥 죽상경화증 전문손해사정사 그룹으로 의뢰인의 보험금 분쟁을 신속, 정확하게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 전 혹은 보험금 청구로 현장 심사가 파견되었다면